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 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게스트가 있어요. 지금 옆에 떴죠? 준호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장준호와 게임들의 준호입니다.
아, 지금 빨리 사십오 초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해요.
이거 탈출 못해요, 이거.
아, 그래요?
그냥 죽어야 돼.
에?
오늘 죽는 소리 들렸는데?
맞아요?
소리 끄세요, 일단.
아, 소리요? 알았어요. 와, 피다!
이거, 이거 무서우니까 전 일부러 죽을게요.
전 피, 튈게요, 튈게요.
이거 못 깨요, 이거. 삼십 초밖에 안 남아서.
에베베베베 피기, 에베베, 오케이. 피기 머리에, 피기 머리에 점프했는데 죽었어요.
시작하면. 시작, 야, 네가 죽지!
<laughs> 일단 관전 좀 할게요.
어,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보자.
어. 어, 지금 피기 죽, 죽으려고 하네.
어, 이 사람 죽었어.
어,
에이치 오십이. 그래서 L U 뭐야, 이 사람.
L U N A.
뭐야? 아, 여기 우물이야? 여기 우물에 있네? 뭐야, 나갔어, 저 사람.
어, 게임 오버가 됐나요?
어, 서커스 할까요?
네? 서커트 하죠. 왜냐면 서커트가 저희가 깨기 좋은 거예요.
진짜 잘하거든요.
저희가, 아, 저도 고,
그리고 피기에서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게 제일 쉬운 맵이래요.
그리고 저 지금 여기 찢어졌어요.
아, 그래요?
아, 원래 이거 찢어져 있는 거.
아, 그 뜻이 바지가 찢어졌다는 뜻이고요. 근데 그냥 찢어져 있던 거래요?
아니, 그럼, 아니, 찢어졌던 게 아니고, 그, 속이 찢어졌어요.
아, 그래요?
원래 이런 게 아닌데. 잉, 속살 다 보인다. 괜찮아, 난 좀 이래도 돼.
진영님, 얼공을 안 하신다며요?
아, 네, 얼공 안 할 겁니다. 왠지 알아요?
왜요?
저희 엄, 어머니께서 얼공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아, 인정합니다.
<laughs>
인정하겠습니다.
준호님은 할 거예요?
어, 구독자 백 명 찍으면 할 거예요.
오케이.
근데 말이 안 되긴 해요, 그게.
저 배신자야지.
아, 배신자, 배신자, 배신자 걸리면 통수예요, 이거. 알겠죠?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 제발 플레이어 안 돼!
저, 저가 눌러가지고 배신자 된 거예요. <laughs> 저는 이거 거, 지금 벌써 이 분 지났거든요?
에이, 자, 짜증나네. 어? 이분 배신자예요?
아니요?
화면 보여줘.
여기요.
오, 배신자 아니구만, 기대. 아, 배신자가 죽으면은 우리가 이기거든? 우리, 이거, 한 명이 총 들어야 돼, 이거.
알아요.
총으로 한 명 배신자 죽여.
저 진짜 지금 저, 저 고수거든요? 빨리 그, 그거 찾아.
니 고수 아니야.
아, 저 고수 아니에요? 빨리 보라키랑 그런 거 찾아요.
나 보라키 찾았어.
알았어? 보라키 찾았어?
파랑키 찾아. 보, 파랑키.
파랑키? 알았어, 파랑키 내가 찾을게.
파랑키 찾아. 파랑키, 파랑키.
잘, 잠, 두, 둥글게 둥글게 하면 찾고 있어.
둥글게 둥글게.
파란 키가 좋거든? 파란 키.
팔.
파란색 키.
어, 어디 갔죠? 어, 렉 심해.
아, 파란 키로 이거. 아, 파란 키로 이거 보라색 키 써야 되는데.
지금 파란 키가 없어, 서버.
어, 찾았다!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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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빨리 와. 노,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어, 나 여기 있어.
주워, 빨리. 이거. 이거 빨리 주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이 주워, 주워. 주워!
안 좋아지는데?
터치해.
됐다.
오케이.
일로 와요. 블로키 있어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어디?
지금.
야,
준호님 따라갈게요.
내가 어딘지 알거든? 여기 파, 파란색 키 쓰는 곳. 그쪽 아니야!
여기로 가볼, 아, 이쪽이야?
이쪽이야. 응, 그,
한 바퀴 돌아서 갈게.
야, 야, 이제 배신자 나온대. 헉, 뭐야, 배신자 죽었다!
배신자 죽었어요?
네.
그럼 끝이구나! 아, 예!
네. 배신자 피기한테 죽은 것 같아요.
여러분, 갑자기 깜짝 놀랐죠? 저, 저도 깜짝 놀랐어요.
배신자, 그, 피기한테 죽었나봐요. 제가 총을 안 썼는데,
오, 처음부터 이렇게 끝나는 건 처음 봤네요.
이번엔 플레이어로 갑시다.
이거 이제 사실 가르쳐줄까요? 저희 엄, 저랑 엄마랑 옷 다시 같이 입는다요?
뭐요? 옷. 알아요.
신발도 같이 신어요.
빨리 일단 서커스 하세요.
저 서커스 몰랐는데요? 저 배신자 할래요.
좀 골랐는데요? 아, 배신자는 하지 말자.
아, 싫습니다.
아, 근데 좀비로 뜨면은 플레이어. 좀비 모드로 뜨면 플레이어로 해라. 알지? 아!
아! 망했다.
하우스 떴다.
망했다.
아, 진짜 못하는데, 나 좀맵? 아, 그러면은 이렇게 된 김에 감염으로 갑시다.
<laughs> 그러려고 했는데.
감염! 감염! 감염 가자!
여행을 떠날.
누가 피기냐?
누가 피기냐? 빨리 나와라, 피기. 제발라. 오, 나다, 나다, 나다!
준영아, 나 잡아줘. 나 잡아줘.
왜?
나 피기하고 싶어.
안 돼.
아, 그럼 피기, 그 플레이어가 피기를 쫓아가야지.
난 피할 거야. 야! 야, 그럼 내가 쳐야 되잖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니, 소리 시끄럽게 해서 죄송한데요. 아, 주모님이 저 따라온대요! 다 죽여버리겠어.
나는, 나는, 나는 풀기다, 풀기. 플레이어 피기.
아, 다슬기 맛있겠다.
난 풀기라고!
다슬기 알았어.
<laughs> 야, 너, 너, 너가 소환되는 곳에서 있을 거야. <laughs> 그러면 오자마자 죽어.
어, 너, 내가 손 안 대는데 어딘데?
소환되는 곳에서 있어. 나 지금 여기.
어딘데? 아, 망했어. 아, 돼! 아이씨.
아, 나 코끼리 피기.
와, 우리 같이, 야, 넌
아, 진영님, 이거 진짜 비싼 거거든요? 이거 피기코인 삼백 개짜리예요.
알아요. 준호, 준호님이 샀어요. 엄청 너무 노가다를 해가지고 샀어요.
현질로 산 거 아니에요.
아, 에.
아니, 진영님, 여기 탈출하는 곳 앞에 있으면은 못 나갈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거기 있으면 되잖아요.
아니, 준호님이 거기 있어요.
알겠어요. 당신은 잡아.
저거 잡을게.
진영님, 왜 피기코인을 안 써요?
피코인 저 없는데요?
몇 개 있는데요?
안 보이는데요?
피기코인.
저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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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아니, 여기에서 보이는 게 아니라 나갔을 때 그거 피기코인 있잖아요. 돼지 모양 코인.
아, 여기 못 가네, 하필이면. 준호님 와봐요.
어디요? 그럼 애들 탈출할 것 같은데.
쟤 죽여요.
누구요?
못생긴 놈. 내가 막고 있을게.
오케이, 네가 막고 있어.
원래, 원래 원조 피기는 나다.
내가 원조 피기지만 내가 더 세다.
일로 와라!
야, 근데 얘가 더 세. 피기에서.
탈출하려고 한다, 막.
얘가 달리기도 더 빠르고 더 길어, 무기가. 야, 그냥 저기 같이 막고 있으면 되는 거야. 야, 그렇게 막으면 어떡하니.
다 뚜까뚜까 패려고 하고 있어.
오, 생쥐피기! 나보다 비싼 거다. 야, 그렇게 막고 있으니까 이렇게 다 열리지, 하나가. 이렇게 막고 있어야지.
아니, 준호님.
이렇게 막아야 돼. 원조 피기들은 이런 걸 몰라.
우와.
원조들은 저런다니까. 아유. 아유, 나보다 싼 놈 이거, 이거 얘.
우와, 판다 피기다, 판다 피기.
아유, 나보다 싼 거야, 저거.
다?
어.
준호님 끊었는데요? 게임 오버 됐어요.
그 생쥐 빼고 나보다 싼 거야, 다.
생지 비싸요?
생쥐 비싸.
코인 없는데, 하나도.
몇 개 있어? 오십 개밖에 없어?
응.
오십 개밖에 없냐? 너 많이 했는데? 너 좀 썼어?
아니, 하나도 안 썼어.
나 안 썼는데 왜 오십 개밖에 없냐?
준호님 벌써 지금 한 시예요. 저 두 시에 가야 된단 말이에요.
어쩌라고요?
학원 가야 된단 말이에요.
한 시 십오 분인데요?
그래도요.
어, 많은데요?
난 적은데?
서커스 합시다.
서커스 줍시다. 서커스. 서커스.
아, 이 대 이야 또. 한 명이 제발 서커스로 와라.
제발 하나님 아버지.
제발 서커스 운! 운이요! 아!
아, 망했다.
아, 플레이어로 하자.
준우야, 너가 피길걸?
아, 배신자 하자, 그냥.
그러려고 했는데.
그냥 배신자 하자.
나 피기. 나 피기.
나 배신자 제발. 야, 이거, 야, 이거 배신자는 피기, 피기가 플레이어가 아니야, 봇이야.
준우, 준우 배신자다.
제발 배신자. 배신자.
어, 뭐야. 나 안 떴어. 아, 떴지? 안 떴는데?
아, 나 배신자 아니야. 우리 배신자 아니야.
나도.
오케이. 검증 완료.
형님, 저희는 일단 아니기 때문에 그, 그 총을 얻어야 돼요.
네. 네. 아, 총?
총으로 배신자를 쏴야 돼요.
누군가 피기예요?
피기가 아니라 이거는 피기가 봇이에요.
여기
로봇이 해가지고 더 잘하거든요?
어, 그래요?
저희보다? 네, 로봇이 더 잘해요.
여기 하우스예요, 하우스.
케이케이 하우스? 어, 나 보라색 키.
아, 진짜요?
보라색 키.
야, 왜 여기를 이렇게 뛰어넘는 거예요?
여기로 갈 수 있어.
아, 그래요? 아, 나 여기 저번, 나 저번에 여기 이렇게 숨었었지, 여러분.
근데 이거 로봇이 하면 이거 상관이 없어.
여러분이 못 봤을 때 저거 이렇게, 어, 여기 왜 문이.
어, 진영님, 저 초록색 키 얻었어요.
초록색 키요?
보라색 키 챙기세요.
아, 싫어요.
왜 이거? 톱니바퀴, 이거 파란색 키가 있어야 돼. 톱니바퀴 쓰려면.
저 퍼플 키 챙겼어요.
전 초록색 키 챙겼어요. 근데 이거 탈출하면은 되거든요?
준호님, 피기 저 바, 안 봤어요.
못 봤어요?
네.
어, 초록색 키 어디서 쓰는 거야?
아, 피다!
어딨어? 죽었어?
네.
어, 죽었어, 진혁이가. 나 죽을래, 진혁이 따라서.
<laughs> 응.
진혁아, 나, 나 백오십오 코인밖에 없어.
아, 당연한 말이지.
나 백오십오 코인밖에 없어.
이게 뭐예요, 준호님?
뭐요? 아, 이거요? 현질이요.
현질 안 하고 싶은데 어떡해요?
이거 X 눌러요.
뭐 사고 싶은데 어떡해? 아, 샵 여기 있구나.
숍에서 살 수 있어요. 아, 그거 사지 마세요, 이거. 제 좋은, 트랩이 더 좋아요, 이거.
트랩이 뭔데요?
그, 덫이 있잖아요, 이게. 덫이거든요? 왜 이걸 못 눌러요? 덫을? 아, 이거 잠깐만 눌러봐요. 이거 왜 이게 안 닫아져요?
일단 해요.
왜 이게, 왜 이게 안 닫아져요? 채팅이? 채팅이 왜 안 닫아져요? 진혁아, 너 왜 채팅이 안 닫아지냐? 채팅이 왜 안 닫아져? 너 트랩을 못 사는데? 왜 이게 안 돼?
아니.
야, 이거 백 눌러봐. 왜 안 돼?
아, 준호님 잠시만요.
나갔다 오게요?
네.
버그가 있어서?
네. 여러분 잠깐 나갈게요.
아니, 이거 모두 닫기를 해야지.
아, 저 바본가 봐요. 다시 나갈게요.
모두 닫기 했다가 다시 들어와.
모두 닫기 하고 여기다가 들어와서 여기로 로블록스 다시 들어와서 에베베베베베 수다 떨어줘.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주는 주는님 벌써 십일 분 됐어요. 저도 준호님 지금 피기 들어가고 있어요. 참가해주세요.
빨리 서커스!
서버 입장 중입니다.
서커스, 서커스, 서커스.
플레이.
서커스, 서커스.
서커스! <laughs> 내가 서커스 맞아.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서커스 세 명이야.
잘했죠?
어, 네 명이야, 이제.
잘했죠, 준호님, 준호님 잘했죠?
카니발.
저 빨리 들어와서 딱 눌렀어요. 클릭하고.
잘했어요.
저 배신자.
아, 이거 배신자가 아니라 감염이에요.
아, 가면존이구나. 난 바보구나.
이거 플레이어. 아, 플레이어.
나 플레이했어.
아니요. 너, 나, 나, 왜, 나 혼자밖에 없을까?
아, 그렇네.
그러면 왜?
<laughs> 장난이야.
야, 너 왜, 왜, 너 왜 감염해?
가면이 좋으니까.
어, 감염 어려운데.
어, 준우님의 픽입니다.
어, 나, 왜 아닌데? 나다. 피기. I am Piggy.
무서워.
근데 이거 감염존이라서 이거 덫을 설치 못해. 야, 괜찮아. 너 잡으면 왜?
누가 배신자야?
배신자 없어, 이거. 이거 감염존이라고 했잖아.
맞다, 맞다. 나 죽여줘.
아, 그래?
음,
진짜야?
음, 진심. 가 아니고 죽이지 마.
나 코끼리라서 아무나 죽이는데.
아,
피기라서 아무나 죽이는 거야, 원래.
아, 준호가 픽이어가지고. 저 빨리 죽였다.
난 피기가 돼가지고 아무나 죽인다.
어, 여기 판자도 있네.
나 이제 나왔다. 나 간다.
블루키 여기 있다. 블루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
오케이, 블루키 열었다.
일로 와.
아!
일로 와. 피기 되자.
우와, 우와, 준호만 따라간다. 나,
피기 원래 말을 못해요.
나 원조 퀵이다.
원조 피기도 말 못해. 원조 피기가 제일 말 못해. 아니, 그래도 코끼리는 어! 이런 건 할 수 있어. 할머니다.
Hi 그래니 피기.
어, 어.
준호님, 애들 없애세요.
네. 애들, 제가, 제가 다 없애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저도 없애고 싶은데.
한번 없애보세요. 한 마리 더 없앴어요, 제가. 한 마리 더 없앴는데요. 뭐야, 여기 잠겨있어?
네.
아, 이 사람 버그로 갔다. 이게 앉은 다음에 뒤로 가면은 이게 되는 버그가 있어요. 앉은 다음에 뒤로 가면 되는 버그가 있거든요.
나와봐라.
이게 엎드리기가 있잖아요.
어, 맞습니다, 준호님.
엎드리고,
생쥐 피기.
어, 잡았네? 이 사람 자, 이 사람 갇혔다, 여기에. 아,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해서?
저에게 요,
이렇게 해서 잡았어요? 저 사람 잡아. 저 사람 잡아. 저 사람 잡아. 어, 저, 생쥐야, 빨리 잡아!
준호,
생쥐! 아, 생쥐가 안 잡아요.
준호님. 벌써 십사 분 녹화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게 시간이 빨리 가요?
네, 이제 좀 이거 한 판만 하고 마저 끌게요, 여러분.
아, 이거 피기 상태에서도 이거 벽돌 버그가 있거든요?
아, 주로님, 근데 여기 총이 여, 안 열어졌거든요? 아직?
아니, 피기가 춤춰요.
네?
피기가 안 잡고 춤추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예. 아, 저거.
봤어요, 주노님.
피기가, 피기가 저거 안 잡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네.
그러면은, 안녕.
왜, 네, 안녕이에요. 아직 안 되는데.
몇 시에 끝날 건데요?
저 이거 마지막 한 판 하고요. 아, 그러면은, 여러분 이제 끌게요. 여러분, 안녕.